People feel, 사람들이 느끼니? Blue 그럼 우울한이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이 우울하게 느끼니? Cloud, 구름이 구름이 생기면, 나오면, 뭐 생기다로 할게요. 구름이 생겼을 때 사람들이 우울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 사람들이 더 cheerful 하니까 활기찬. 활기찬가요? Sunny day 하니까 햇빛이 있는 날. 비 오는 날보다. 그럼 내용을 정리해봐. 두 문장인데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땡땡이 땡땡에 영향을 준다. 여기서 앞에 땡땡은 뭐지? 무엇이 무엇에 영향을 준다. 뭐가 뭐한테 영향을 줄까? 뭐가? 날씨 이 이상하다. 날씨가 무엇에? 기분에 또는 감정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어? 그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아, 그렇다. 날씨가 사람의 기분과 감정에 영향을 준다라고 보여집니다. 보여줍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대답을
선생님, 조금 확대해 주실 수 있어요?
안경을 쓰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친구 없어서.
아, 그렇긴 해요. 또 그쵸? 예. 자, 그러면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처음에 오는 글은 이거에 대한 대답 정도가 돼야 할 것이에요. Therefore 그럼 그러므로라는 뜻입니다. 포인트를 조금 키울게요. 한 포인트만. 그러므로 우리가 말할 수 있다. 영향을 끼치나요? 그러므로 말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있니? 이러, 그러니? 그런데 그러므로 우리는 말한다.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치과 보냅시다. 다음 that weather 날씨가 날씨가 powerful 강한 영향을 미친다. 영향을 끼친다. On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 우리 그러므로 뭐뭐 합니다는 문장이 제일 앞에 써요? 제일 마지막에 써요? 그러므로.
앞에.
예, 맞았죠. 제일 뒤에 쓰죠? 예.
아, 맞다.
아, 그쵸. 제일 뒤에 쓰죠. 그러니까 얘가 제일 마지막이라는 게 높고요. 왜요? 맞았잖아요. 제일 마지막이라고 그러지 않았나요? 예, 전 그렇게 들었는데. 역시 친구 관계인지 확인 좀 해보세요. 네. 웃었던 애들한테. 오케이. 감정과 <laughs> 행동에. 아, 요거는 지워버리도록 할게요. 이 녹화본은. 예. 증거를 없앱시다. 예, 녹화본은. Most of, 이 most는 대부분이라고 번역하시면 돼요. 우리 대부분은 feel 느낀대요. that 이하라고. Stormy 하니까 뭐 폭풍이 치는 폭풍이 치는 날씨가 make 만든다. 와, 우리 요즘 배우는 동사 나왔다. make 무슨 동사? 사역동사. 자, 뒤에 가면 선생님이 뭐에 자꾸 삼각형을 치라고 잔소리를 엄청 해대. 그치? 삼각형. 근데 치라고 했을 때 원형의 삼각형을 치라고 했는데 슬프는 원형이 아닌데 형용사. 그래서 사역동사가 있을 때 둘 중에 일 번, 이 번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무조건 맞는 문장이야. 그러니까 원형이 안 와도 형용사가 와 있어도 맞는 거야. 둘 중에 아무나. 그래서 폭풍이 치는 날씨가 우리를 슬프게 만든다라고 느낀다. 그리고 rain, snow, 비와 눈이 can bring 가져다 준다. bring on 가져다 준다. sadness 슬픔을, 그리고 depression 우울증을, in some people 어떤 사람들한테는 우울증을 가져다 주기도 한다. <laughs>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얘는 조금 좋지 않은 날씨가 사람에게 조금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 on the contrary, 그러니까 반면에, 반대로라고 적자. 반대로. 햇볕이 나는 날씨는, 자, 물어볼게. 반대로 햇볕이 나는 햇볕이 나는 날씨야. 햇볕이 나는 날이야. 그럼 앞에는 뭐가 나와야 돼? 햇볕이 안 나와야 되는 날인 거잖아. 그러면 C 앞에는 B인 거잖아. 맞지? 그럼 B랑 C를 합치면 뭐가 돼? 날씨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순서가 어떻게 돼? B, C, A 이렇게 되겠네. 그럼 정답이 몇 번? 삼 번 이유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마무리 짓는데 우리 공, 좋은 공부가 되었어. 햇볕이 나는 날씨는 make, 만든대. 이거 무슨 동사라고 하더라? 방금 배웠지? 사욕. 어, 제가 욕을 좀 하고 싶어서 너희들한테. 자, 사역동사입니다. 아, 욕이 좀 나오네요. 예. 아무도 대답을 안 해가지고, 어, 아, 너무 기분이 좋고 막 그래요. 그래서 욕이 좀 나오고 그래요. 자, 사역동사가 나오면 삼각형을 치라고 하는데 이렇게 feel 원형의 삼각형을 치면 되겠죠? 이렇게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니까 얘도 맞는 문장이 됩니다. 사람들이 행복하게 느끼도록 한다. When 뭐뭐 했을 때. 날씨가 pleasant 하니까 쾌청한이라고 하자. 날씨가 쾌청했었을 때 사람들은 friendlier 하니까 다정한보다는 우리 친절한이라고 하자. 더 친절해지고 일 번. 그리고 더 willing. willing의 뜻도 좀 잘 봐놓자. 앞으로는 우리 자주 볼 거다. 에, willing이라고 하는 것이 하려 하는 이란 뜻이야. 도와주려고 한다. Each other. 서로 서로. 날씨가 맑으면 서로 서로 좀 도와주려고 하더라. 따라서 날씨가 우리의 감정과 행동에 강한 영향을 끼친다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